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지난 이월 네 종류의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가 출시됐지만 갤럭시 북 쓰리 기본 모델은 선보이지 않았었는데요. 드디어 이번에 갤럭시 북 쓰리 기본 모델이 출시되면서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를 완성하게 됐습니다. 갤럭시 북 쓰리 모델은 가장 최신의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함께 인텔 Arc 외장 그래픽이 탑재된 모델까지 출시됐고요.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것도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북 쓰리 모델을 빠르게 살펴보고 갤럭시 생태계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북 쓰리는 디스플레이 베젤부를 제외한다면 모두 메탈 소재를 사용하면서 다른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처럼 고급스러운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일 점 육 킬로그램 이하의 무게와 십오 점 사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각지고 세련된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의 디자인 컨셉을 이어가는 모습이죠. 포트 구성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두 개, full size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유에스비 삼 점 이 A 타입 포트가 있고요. 반대편에는 켄싱턴 lock과 유에스비 삼 점 이 A 타입 포트, 오디오 콤보 잭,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따로 젠더를 쓰지 않아도 될 정도의 포트 구성은 분명한 장점으로 보이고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도 완전히 삽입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보조 저장 장치로 사용해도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다만 갤럭시 북 쓰리로 전송하는 속도가 초당 삼십 메가바이트를 넘지 못한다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갤럭시 북 쓰리는 십육 대 구 비율의 십오 점 육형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anti-glare 패널이라서 빛 반사에 강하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디스플레이 상단부에는 에이치디 해상도의 웹캠도 볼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텐키를 포함한 full size로 삼 단 밝기의 백라이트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갤럭시 북 쓰리에는 가장 최신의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삼육공 피가 탑재되어 있고 램은 온보드 엘피디디알 포 엑스 십육 기가바이트, storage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피씨아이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들어있습니다. 에스에스디 슬롯은 총 두 개가 마련되어 있어서 에스에스디를 추가해서 용량을 확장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가지고 온 모델은 두 개의 cooling fan과 두 개의 heat pipe를 적용해서 발열 해소에도 신경을 쓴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씨피유 성능을 알아볼 수 있는 시네벤치는 멀티 만 이백팔십 점, 싱글은 천칠백삼십 점으로 전작 씨피유인 아이 세븐 일이육공 피보다 십 퍼센트 이상 점수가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트북 성능을 생산성과 창조성 또 반응성 항목으로 측정해서 실사용 성능을 수치화한 크로스마크 벤치 테스트 점수는 총점 천육백오십이 점을 나타내줬습니다. 이번 갤럭시 북 쓰리는 사양에 따라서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만 있는 모델과 인텔 Arc 외장 그래픽이 탑재된 모델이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가지고 온 모델은 인텔 Arc 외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알아볼 수 있는 벤치 테스트 점수를 보면 인텔 Arc 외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는 갤럭시 북 쓰리가 인텔 아이리스 엑스이 내장 그래픽만 탑재되어 있는 일반 노트북들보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그래픽 점수는 약 오십 퍼센트, 타임스파이 그래픽 점수는 칠십 퍼센트가량 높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Gaming 노트북은 아니지만 그래픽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배틀그라운드 프레임 테스트도 진행해봤습니다. full HD 해상도 낮은 그래픽 옵션으로 평균 칠십칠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는 오십칠 프레임을 보여주면서 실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한 수준까지 구동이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갤럭시 에코시스템 중에 하나인 멀티 컨트롤은 갤럭시 북과 갤럭시 모바일 기기 간의 마우스와 키보드를 공유하고 파일까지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같은 삼성 아이디에 로그인되어 있는 갤럭시 북과 탭 또는 폰 간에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각 기기의 설정에서 멀티 컨트롤 항목을 켜주면 연결할 수 있고요. 한번 연결을 하고 나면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연결이 가능해집니다. 저는 갤럭시 북 쓰리와 갤럭시 에스 이십삼, 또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을 이용해서 멀티 컨트롤 환경을 꾸며봤는데요. 하나의 마우스로 세 기기를 옮겨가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당연히 갤럭시 북 쓰리의 키보드로 모든 기기에서 타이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의 메시지가 오면 마우스 커서만 옮겨서 키보드로 타이핑을 하고 갤럭시 북 쓰리에 있는 사진을 갤럭시 에스 이십삼로 drag and drop해서 간단히 사진을 포함한 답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업무나 과제 문서를 만들 때 사진을 붙여넣기 해도 좋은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로 자료 사진을 찍은 뒤에 에스 이십삼에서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노트북 문서에 바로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사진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폰과 노트북 간의 파일 전송도 drag and drop으로 가능하니까요. 기존처럼 폰을 노트북에 유선으로 연결한다든가 폰에서 클라우드에 파일을 올리고 또 노트북에서 그 파일을 다시 내려받아서 활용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간단하게 업무를 처리할 수 있겠죠. 윈도우로는 문서 작업을 하고 안드로이드 앱을 이용해서는 은행 업무나 영상을 보는 것처럼 안드로이드와 윈도우 두 운영체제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멀티 컨트롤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탭을 보조 모니터로 활용하는 세컨 스크린 기능도 생산성을 향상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기능입니다. 갤럭시 북과 갤럭시 탭 S 시리즈에서 각각 세컨 스크린 기능을 켜기만 하면 연결이 가능한데요. 팀 업무나 조별 과제를 하면서 여러 사람이 한 노트북 화면에 집중하는 불편한 상황이 많았다면 갤럭시 북 쓰리의 화면을 갤럭시 탭 에스 에잇에 그대로 출력해주는 복제 모드를 활용해보세요. 같은 화면을 보여주는 탭을 반대편에 놓으면 보다 자연스럽고 쾌적한 일 처리가 가능할 뿐만 아니라 탭 에스 에잇의 터치나 S펜을 이용해서 동료들 간에 바로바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능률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갤럭시 북 쓰리의 화면을 갤럭시 탭 에스 에잇에 확장해주는 확장 모드를 이용하면 Alt 탭 키를 눌러가면서 여러가지 자료를 번갈아 볼 필요 없이 두 배 더 많은 자료를 한꺼번에 띄워놓고 과제를 처리할 수 있겠죠. 갤럭시 북 쓰리나 갤럭시 탭 에스 에잇은 모두 휴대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세컨 스크린 기능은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생산성 향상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끼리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는 퀵쉐어 기능 다 아시죠? 퀵쉐어는 인터넷이 안 되더라도 기기 간의 파일을 직접 전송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이파이 다이렉트 방식이라 전송 속도도 빠르고요. 그런데 퀵쉐어를 잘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밑에 링크 만들기 기능을 모르거나 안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앞으로는 이 기능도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링크 만들기 기능은요, 삼성 클라우드에 파일을 업로드하고 그 링크를 유알엘 주소나 큐알코드로 공유하는 방식입니다. 때문에 기기 제조사나 운영체제를 가리지 않고 모든 기기에 파일을 전송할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장점이 있습니다. 삼성 계정에만 로그인 돼 있다면 누구나 클릭 한 번으로 링크를 만들 수 있는데요. 한 번에 최대 천 개, 하루 최대 오 기가바이트까지 파일을 전송할 수 있으니까요. 대용량의 파일을 전송하거나 여러 사람에게 자료를 공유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삼성 클라우드에 업로드된 파일은 무기한 공유가 가능한 것이 아니라 파일 공유 시작 시점 이틀 후 자정까지만 파일 공유가 유효하니까요. 퀵쉐어 링크 만들기 활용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북 익스피리언스라는 앱에서는 갤럭시 북만의 기능이나 갤럭시 에코시스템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삼성 노트는 삼성 계정에 로그인된 기기끼리 자동으로 동기화되기 때문에 갤럭시 북에서 하던 노트 작업을 갤럭시 폰이나 탭에서 이어서 할 수 있고요. 갤럭시 북에서도 갤럭시 폰이나 탭처럼 빅스비 기능을 쓸 수도 있습니다. Hi 빅스비, 현재 화면 녹화 시작해줘. 삼성 갤러리 앱을 원드라이브에 동기화하면 갤럭시 폰에서 찍은 사진을 갤럭시 북에서도 바로 볼 수 있고요. 스마트 싱스나 스크린 레코드를 통한 화면 녹화 기능 같은 편의 기능들도 있으니까요. 갤럭시 북 이용자분들은 꼭 한 번씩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북 쓰리에는 오십사 와트시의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완충 시에는 총 열네 시간의 영상 재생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에는 작고 가벼운 충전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출력은 육십오 와트, 무게는 약 백사십육 그램, 크기는 일반 스마트폰 충전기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접지형으로 안정성에도 신경을 쓴 모습이죠. C타입 케이블로 갤럭시 북 쓰리와 갤럭시 폰, 또 탭까지 이 충전기 하나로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늘 휴대하면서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갤럭시 북 쓰리는 바닥을 향해 있는 스테레오 스피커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력이나 공간감을 살리기 위해서 기본 탑재되어 있는 돌비 음장을 켜고 쓰는 것을 추천하고요. 출력이나 음질은 갤럭시 북 쓰리 프로에 비해서는 한 단계 낮은 수준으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보통 수준의 스피커 품질을 보여줬습니다. 스피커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이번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는 각 모델별로 강력한 성능이나 투인원 구조, 또 S펜 같은 특징을 보여주면서 라인업이 확실히 자리 잡혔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살펴본 갤럭시 북 쓰리 기본 모델도 단순히 저렴한 모델이 아닌 고유의 특징을 가지면서 유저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갤럭시 북쓰리는 가장 최신의 십삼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함께 인텔 Arc 외장 그래픽을 탑재하고 있고 anti-glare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특히 인텔 Arc 외장 그래픽에 탑재된 모델은 기본적인 업무뿐만 아니라 간단한 게임이나 무겁지 않은 영상 편집 같은 크리에이티브한 작업 용도로 활용하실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갤럭시 북쓰리 모델은 CPU 사양이나 인텔 Arc 외장 그래픽 탑재 유무에 따라서 다양한 모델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여러가지 모델의 사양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갤럭시 북 쓰리 시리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갤럭시 북만의 기능인 갤럭시 에코시스템을 꼭 활용하셔서 좀 더 편리하고 효율적인 아이티 생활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거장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